와! 잘생긴 구독자들이 여기 다 모였다. 여러분들 밤이랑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지금 잠깐 자고 일어났더니, 아, 오늘은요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전설의 띠박 공격 어떻게 하는지 저의 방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실은 저의 방식은 아니고 저도 뭐 크드롱 형님, 그 다음에 이추님의 어, 그 공격 방식을 조금 보고 배운 건데, 어떤 식으로 제가 띠박을 공격을 하는지, 그래서 오늘 영상에 한 여섯 개 정도 볼 텐데요. 어, 제가 공격을 하는 이 띠박 조합에는요, 어, 그것이 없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초록색깔 점핑 마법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중앙으로 들어가느냐? 바로 어, 이 울프와 초반 Warden 스킬을 사용하고 그 분노 마법까지 사용을 해가지고 공격을 하는 식으로 공격을 하는데요. 어, 이 배치에서는 사실은 이 멀티 임페를 먼저 잡고 가려고 했어요. 왜냐면 박쥐라는 것이 마법사 타워, 투석기, 그 다음에 멀티 임페, 그 다음에 타운 홀, 이 네 가지가 정말 위험한 것들 중에 하나고, 가장 위험한 거는 사실 마법사 타워가 되겠습니다. 타운 홀은 왜 별로 안 무섭냐? 무조건 타운 홀은 뭐 본대 병력이 부수든 아니면은 전투비행선이 부수든 이 둘 중에 부셔줄 거기 때문이죠. 하지만 마법사 타워라든지 이런 친구들은 되게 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다 부술 수가 없기 때문에 가장 무서운 존재입니다. 투석기는 왜 안 무섭냐? 투석기는 이게 타겟팅이 수시로 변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앞에 뭐 아처 타워라든지 석궁이라도 있다면은 얘 박쥐를 때리려고 했는데 어? 순간 또 사라졌네? 어? 또 사라졌네? 또 사라졌네? 해가지고 에, 어리버리 딸다가 이제 투석기 근처 위로 올라가면 못 잡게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그렇게 무섭지가 않고요. 멀티임페 너무 무섭고요. 아무튼 그래도 뭐 투석기는 무조건 정리해 주는 것들이 어, 얼려주는 것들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제 뭐 이쪽 방향으로 이제 이렇게 공격을 들어가려고 했어요. 그래서 이거 두 개 제거하고 그러면서 이제 공격을 들어가려고 했는데 어, 사실상 그렇게 되진 않았죠. 그래서 이렇게 모든 유닛을 이렇게 싹 넣어줘야 돼요. 이거는 근데 보시면은 그렇게 막 썩 잘 된 공격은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은 저 원래는 이게 바바리안 킹이 이쪽에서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아홉 시로 와줘야 되는데, 이때는 뭐 여덟 시 쪽에 로챔도 있어가지고 조금 정리하기가 애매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 네, 이렇게 만약에 가능하시다면 이렇게 벌룬까지도 넣어주시면은 이렇게 안쪽에 들어가 있는 애들을 다 정리를 할 수가 있고, 사실 이제 초반에 전투 비행선을 바로바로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같이 무적 스킬을 받고 공격을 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 좋거든요. 그 다음에 분노 마법이 딱 두 개예요. 분노 마법이 딱 두 개인데, 원래는 이제 뭐 가장 좋은 거는 본대 방향에 두 개를 써주는 게, 이 지금 공격처럼 본대 방향에 두 개를 써주는 게 가장 좋아요. 하지만 지금 여기서 쓰지 않은 이유, 투석기에 걸치지 않기 때문에 공, 뭐 이쪽에다 분노를 쓰지 않았어요.
대체적으로는 이제 하나는 초반에 분노를 쓰고 두 번째는 타운 홀 쪽에 분노를 쓰는 방식으로 공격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어, 초반에 분노를 써서 공격을 들어가는데 그 두 번째 쓸 때 비행선이랑 같은 방향으로 만약에 들어가게 됐을 경우에는 본대랑 어, 투석기에 들어간 애들이랑 같이 뭐죠? 그 같이 분노를 받게 돼서 더욱더 강력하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사실은 박쥐마법 다 쓰고 잘 쓰고 했는데 아쉽게도 어, time over 유닛들이 많이 죽어버리면서 time over가 조금 일어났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박쥐를 어떻게 넣냐, 어디에 넣냐, 이것도 가장 중요한데요. 그 다음 영상들을 보면서 어디다 투입을 해야 되는지 로챔 이런 것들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첫 번째 공격으로 완파가 난 거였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투석기가 이렇게 가까이 했죠. 그리고 다 싱글 타워이기 때문에 일단 박쥐로 공격하기가 너무 좋아요. 그런데 어, 투석기를 어떻게 제거할까라는 엄청난 고민이 있었는데 어쩔 수 없더라고요. 그냥 초반에 이것들은 여기 살짝 길 정리해주면서 여기에 싱글 타워에 걸리지 않으면서 워든으로 정리해줄 수 있는 방향을 설정하고 몽땅 때려 박아서 타운 홀 쪽을 부셔주면서 워든 스킬 뭐 쓰고 뭐 쓰고 뭐 쓰고 해가지고 쫙 들어가주는 게 여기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서는 이제 뭐 분, 벌룬 한 마리를 넣어주죠. 벌룬 한 마리는 뭐 조금 아까울 수는 있지만 그래도 항상 넣어주는 것이 조금 좋은 것 같고요. 여기에서는 이거 제거해주는 용도로 조금 사용을 했습니다. 조금은 아쉽게도 여기에서 분노 마법을 쓸 수밖에 없었어요. 제가 이제 사거리 계산을 조금 잘못하다 보면서 어려웠죠. 사거리 계산이 참 어려웠는데 여기에서 월브 쓰고 월, 와, 분노 써주면서 다 여기서 다 뚫어버리죠. 다 뚫어버립니다. 또 여기서 사실 뭐 운이 조금 좋았다고 한다면은 바바킹이라든지 아처킹은 또 중앙으로 들어가줘가지고 조금 정리를 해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은 본대 친구들이 정리해주고 이쪽은 이 친구들이 정리를 해줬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열두 시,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벌룬으로 이거 제거해주죠. 그 다음에 이제 남아있는 게 뭐죠? 네, 이거밖에 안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열두 시에서 시작을 해버리는 겁니다. 여기에서 싱글로 이제 뭐 사실상 사실상 없어요. 광역 공격하는 친구들 없어요. 없죠. 완전히 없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제 광역 공격이 있는 애들이 있었다면은 로챔을 거기다가 써주는 것이 포인트예요. 근데 여기는 없죠. 없으니까 없으니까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은 로챔이랑 박쥐랑 그냥 같이 넣어줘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공격해버리니까 뭐 사실상 뭐 여기다가 이제 얼음마법 써버리면은 끝나버리죠.
끝나버리고, 야, 박쥐가 많이 남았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게 어? 이게 완파가 나? 라고 할 수 있지만, 만약에 마법사 타워라든지 싱글 임페만 많이 남겨놓고 투석기라든지 마타만 잘 타겟팅을 잘 해준다면은 이거는 정말 쉽게 쉽게 여러분들이 완파를 가지고 오실 수가 있지만, 뭐 저번 시간에도 대박지 쪽박지 이런 말을 했죠. 어 정말 잘하면은 저는 이걸로 영별 사십 퍼센트도 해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신을 제대로 안 차리면은 정말 어려운 조합인데, 또 정신을 제대로 차리고 하잖아요? 너무 재밌는 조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꼭 추천을 하고요. 이런 식으로 완파가 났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마법사 타워들을 정리할지, 인페르노 타워가 멀티 인페가 어디 있는지, 아, 투석기를 먼저 정리하고 가는 게 좋은지. 오! 네, 그 다음에 공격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예전에 한번 퀸힐 호강으로 완파를 냈었던 그런 배트인데, 뭐 기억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기억 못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여기에서의 저는 포인트를 뭘로 잡았냐면은 여기에 많은 건물들이 있기 때문에 이쪽을 먼저 제거하고 나중에 전투비행선을 밀어 넣으면서 이쪽을 정리하면은 어, 끝날 것 같다. 그 다음에 마법사 타워는 여기 두 개밖에 없으니까 얼음마법사면 충분히 잡겠다. 여기에서 독수리타워, 투석기라든지 이런 친구들을 다 먼저 잡아버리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여기서는 왜 지금 세 시 방향에서 넣었냐면은 지금 이제 뭐 볼러라든지 예띠가 들어가기에 너무 좋은 것이 바로 이 길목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이 길목이고, 여기도 사실은 이제 박쥐와 함께 공격에 들어가 버렸을 때 뭘, 뭐 싱글 임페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여기서 지금 살짝 길 정리를 해주면서 이 길목으로 공격을 들어가는, 어, 설계를 해보았습니다. 그러면은 투석기도 지금 너무나도 쉽게 제거가 될 수가 있고, 그러면서 월부 쓰면은 다른 방도 또 다 부서지게 되면서 충분히 좋은 공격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 다음에 외곽에 여기 그냥 얼음마법 조금만 쓰면 되니까요. 그래서 저장소만 부서지자마자 바로 공격을 들어가 버립니다. 그 다음 다음에 여기서 분노 쓰고, 여기서는 포인트가 뭐냐, 바로 블림프를 넣었다는 거죠. 블림프를 넣고 나서 워든 스킬을 썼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되느냐, 블림프가 아, 블림프는 전투비행선입니다. 전투비행선이 타운 홀 방향까지 딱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여기서도 이게 포인트예요. 지금 유닛들이 제가 사실은 여기로 오기를 바랬는데, 만약에 여기로 왔었다면 여기로 오는 본대랑 여기에서 공격하는 유닛이랑 똑같이 분노를 받으면서 타운 홀을 부셔줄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 사실 일 대 일로 쓰긴 하지만 어, 만약에 가능하다면 겹쳐서 어, 함께 써주는 것도 너무나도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여기에서는 보시면 이제 로챔을 넣는 장면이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여기서 예띠가 그래도 여섯 시 방향을 다 정리를 해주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어, 이게 좀 계산이 됐어요, 사실은. 어, 마법사 타워 여기 분명히 안 단다라는 계산이 있어가지고 싱, 어, 이렇게 넣어서 얼음 마법 안 쓰고 여기를 먼저 일빠따로 공격을 갑니다. 그러면서 여기 공격을 들어갔고, 근데 되게 조심해야 돼요. 방금 여기 대공포탄 떴죠? 그거 되게 조심해야 돼요. 여기서 딱 정리되고, 그런 다음에 얼음 마법 써주면서 아처퀸도 이게 은근히 공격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 더 올려주는 것도 조, 좋아요. 왜냐면은 아 여기서 뭐냐면은 이 아처퀸을 잡아주는 용도로도 참 좋거든요. 그래서 지금 두 개가 남아있는데 충분히 그냥 여기에서 넘어가 버리도록 빨리 더 써주는 게 좋죠. 한 마리라도 더 살아남아 있는 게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아처타워까지 부숴주면서 이렇게 마무리가 됐죠. 그래서 지금 이 공격의 포인트는 두 번, 두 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무적 워든 스킬로 블림프랑 같이 넣어주는 거, 두 번째, 어, 이 사거리를 잘 세-, 계산을 해서 싱글 타워에 맞을지 안 맞을지 그거 계산을 하고, 만약에 이제 부수고 나서 바로 로챔으로 타겟팅을 잡아줘서 얼음 환란을 더 남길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 그런 다음에 이제 벌룬으로 또 다시 한번, 어, 이렇게 타겟팅을 막을 수 있다는 거, 이런 것들을 조금 챙겨 가시면은, 어, 정리하는 데 있어서 조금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어, 어디에 마법사 타워가 남아있고 어디에 뭐가 남아있는지 이게 보기가 사실 쉽진 않아요. 그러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많은 공격을 해봐야 되는데, 이제 제가 이 공격을 처음에 본 거는 쿠드롱님께서 공격을 간 걸 본 거예요. 그래서 쿠드롱님께서 공격을 가실 때 보니까 이런 사이 길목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이 사이 길목을 이용을 해서 최대한 유닛들이 안쪽으로 깊게 파고들 수 있게끔 공격을 하는 거죠. 여기서도 솔직히 벌-, 보시면은요, 투석기가 뭉쳐있어요. 그러니까 투석기로 무조건 가야겠죠. 네, 그러니까 이 길목을 선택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친구, 어, 이 친구 조금 걸리적거려요. 어, 로챔으로 정리할까? 뭐, 요런 생각들이 조금 들 수는 있어요. 근데 그냥 일단은 공격을 갑니다. 그리고 월부를 통해서, 무적 월부를 통해서, 통해서 여기 두 개의 방을 열어주는 것도 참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안쪽에 들어가죠. 안쪽에 들어가면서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어떻게, 어, 블림프까지 쓰죠. 그 다음에 무적을 조금 늦게 썼지만 딱 부수고, 여기에서 야, 벽까지 이렇게 싹 다 부숴줍니다. 그리고 타운 홀로 갔죠. 근데 타운 홀에다 걸쳐주는 거죠. 이게 사실은 안 써도 돼요. 근데 확실하게 제거하기 위해서 썼고, 살짝 걸리기 때문에 다른 유닛들도 조금 사용을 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이 상황에서 어디로 넣어줘야 될까? 로챔으로 사실 세 시 방향 정리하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왜 너무 좋냐면 지금 이제 정리를 하면은 멀티 임페를 하나를 끊을 수 있잖아요. 근데 제가 왜 아홉 시를 선택을 했냐, 보시면은 로챔과 킹이 있어요. 아무것도 못해요. 괜히 싸울 필요 없거든요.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차라리 마지막에 그냥 정리를 해준다라는 생각을 하고 여기 로챔을 여기서 이렇게 정리를 해줘 버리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에 유닛들이 갈 겁니다. 그 유닛들이 가는 걸 타겟팅을 이용을 해가지고 좀 사용을 해주는 거죠. 근데 지금 저는 완전히 반대쪽에도 생각, 어, 공격을 가죠. 왜냐하면은 왜 또 여기를 선택을 했냐, 멀티 임페만 얼리면 돼요. 멀티만 얼리면은 그냥 쭉쭉쭉쭉쭉 들어가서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은 반대쪽을 공격을 한다. 저번에 띠오 형님이 제 공격을 다 같이 공격을 가는 게 아니라 반대쪽에서 공격을 하는 거 기억나시나요? 그런 것처럼 이쪽에서는 충분히 얘들이 다 붙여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반대쪽에서 시작을 해버렸고 이런 식으로. 물론 저기서 로챔을 얼려가지고 여기 로챔을 얼려서 열두 시 거를 제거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거는 이제 여러분들 판단에 따라서 하시면 되는데, 뭐 로챔 스킬을 써가지고 또 좋았고, 어차피 얼음 마법을 박쥐에다가 써주는 것이 어떻게 보면 박쥐를 살릴 수 있는 환경이 더 중요해요. 왜냐면은 어 봐봐요. 이걸로 보면은 누가 더 위에요. 야, 박쥐가 스피드도 빠르지 공격 능력도 좋지 생각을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배치를 볼 텐데 지금 배치는 저 영웅들이 위쪽에 엄청 몰려있죠. 그래서 이제 저는 생각하는 거는 이게 초반에 영웅이 많은 쪽으로 공격을 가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제 이 공격 방식에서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뭐 아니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고, 어 이게 좋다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제가 초반 워든 무적 스킬을 쓰고 가잖아요. 이 초반에 무적을 쓰고 들어가니까 공격력이 어마어마하게 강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 조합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 마법사 타워 두 개, 여기 마법사 타워 두 개. 너무 좋죠. 지금 사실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고, 그러고 나서 이제 정리가 되자마자 바로 공격을 들어가는 거죠. 다 넣는 거예요. 다 넣어요. 다 넣고 벌룬까지 넣는 거죠. 울프 넣고 blimp! Blimp 준비됐나요? Blimp는 안 넣네요. 이렇게 한 번씩 까먹을 때가 있어요, 사실은. 어, 이거는 뭐 일부러 안 넣은 게 아니라 여러분들 어, 까먹은 거예요. <laughs> 왜냐면 예띠 넣어야지, 볼로연 넣어야지, 울프 넣어야지, 뭐 바바킹 넣어야지, 어, 그 다음에 뭐냐 저거 거시기. 거시기 넣을 게 너무 많거든요, 순간적으로. 그래서 지금 보시면 또 걸치게 써줬죠. 이렇게 걸치게 써주는 것이 진짜 중요 중요 매우 중요 중요스합니다. 그래서 여기 또 부서지자마자 이게 또 위로 올라가죠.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공격이 가능했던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바로 무적 울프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무적 울프가 됐기 때문에 분노 받은 애들이 여기까지 뚫어버린 거죠.
그래서 위쪽으로 갈 수도 있고 아래쪽으로 갈 수도 있고 많은 환경들이 생겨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첫 번째 뭐냐? 투석기 다 제거됐죠? 투석기 제거돼서 너무 좋습니다. 로얄 챔피언 아직 안 썼죠? 로얄 챔피언 이쪽, 아우 yes, 이쪽에서 자, 사실 조금 늦게 써가지고 실수는 있었네요. 실수는 있었는데, 와! <laughs> 그러니까 방금 공격은 사실 안 좋은 이유 중에 하나, 안 좋은 이유 첫 번째 무엇이냐, 바로 유닛들과 같이 간다는 거예요. 박쥐가 조금 따로 놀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어떻게 보면 공격에서 많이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 이유 중에 또 하나는 뭐냐면은, 그래서 이거 간신히 간신히 해가지고 완파를 한 건데, 이렇게 뭐 저번 시간에 보셨다시피 대공폭탄 무조건 주, 조심해야 되고요. 토네이도에 있는 진짜 순식간에 사라져버리거든요. 갈려버려요. 그런 것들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사실은 저는 아무리 봐도 이제 위쪽, 이쪽에서, 이쪽에서 같이 내려오는 것들이 훨씬 좋은 판단이었을까. 왜냐면은 그러면은 얼음 마법 쓰지도 않고 내려올 수 있었고, 그리고 로챔이랑 같이 이렇게 내려올 수 있었고, 그러기 때문에 어, 조금 반대쪽을 생각을 했는데, 이런 부분들 너무 유닛들과 함께 가려고 생각을 하면은 이런 대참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점 그런 생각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네, 이제 마지막 공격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완판에는 배치 중에 특징들이 있죠, 여러분들. 특징이 뭔가요? 어, 벌써 이제 다섯 개, 여섯 개 정도의 공격을 봤는데, 네, 중간이 비어있는 공간들, 이렇게 뚫려있는 공간들이 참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런다고 해서 안 되냐, 그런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초반 무적 워든이 있잖아요. 월부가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을 그냥 중, 순간적으로 벽 뚫고 그냥 들어가 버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어떻게 공격을 했느냐, 여기도 사실은 엄청난 실수가 있었어요. 이제 이 안쪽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공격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 사거리, 이 사거리를 어, 생각보다 제가 더 간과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저는 이거, 이거요. 보시면은 와, 진짜 살짝 걸치죠. 와, 이러다 보니까 여기만 조금 정리가 되면은 충분히 안쪽으로 잘 들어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뭐 아처부터 넣긴 넣었는데 얼음마법을 쓰죠. 근데 아, 여기서 무적이 빠져버렸어요.
무적이 빠져버리다 보니까 힘이 너무 다 빠진 거죠, 진짜로. 그래서 월부 넣고 다 넣어가지고 모든 스킬 못 써요. 모든 스킬 못 쓰는데 일단은 그래도 앞쪽에 벌룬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좋은 점은 뭐냐, 앞에 대공지뢰 체크가 너무나도 잘 되죠. 그러면서 지금 분노 위치를 보시면 벌룬까지도 지금 걸쳐주게 썼어요. 그래가지고 인피니언 타워 두 개 지금 제거하고 타운 홀 제거되고 다 제거가 되죠. 그리고 나서 지금 보실까요? 어디로 공격을 가야 될까요? 아홉 시, 여섯 시 다 있어요. 모든 방향에 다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이제 먼저 로챔으로, 그렇죠, 로챔으로 먼저 좀 정리를 해주고 들어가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이 친구 좀 정리를 해주고, 그런 다음에 반대편으로, 유닛들이 없는 반대편으로, 그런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한 번 더 써줘야겠죠? 근데 이때 강심장으로 안 썼어요. 아니, 충분하다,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왜냐면 뒤쪽에도 마법사 타워가 있기 때문에 아, 조금 죽는 것보단 사실 조금 이렇게 노려 도박수를 펼친 거죠. 도박수를 펼치면서 로챔은 열두 시에서 세 시 정리 딱 해주고, 야, 이렇게 되니까 어, 완파가 안 날 것처럼 보이더니 박쥐가 또 다 해버리죠. 네, 이런 것들 보시면서 어, 어떠세요 여러분들? 띠박, 아, 대박주의 아닙니까 여러분들? 이거 완전 대박주예요 여러분들. 어, 꼭 한 번씩 사용해 보셔서 저가 느꼈던 그 고통을 같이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계속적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쿠뱀!